안녕하세요, 키언입니다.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 중에서 제가 이 년 만에 컴백을 했잖아요. 컴백이라고 해야 되나? 다시 돌아왔잖아요. 근데 제가 새로 영상을 이제 북유럽, 서유럽 편으로 이렇게 해서 찍어 올리면서부터 영상에 이게 렉이 걸리고 싱크도 안 맞고 엉망진창이었잖아요. 이유가 뭐냐면 핸드폰을 pickpocket 당했어요. <laughs> 핸드폰을 열심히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갑자기 누가 손에서 탁 날치기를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핸드폰이 없어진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영상을 제대로 찍, 찍을 수 있는 그 도구가 사라진 거고, 그래서 과거에 옛날에 한 칠, 팔 년 전에 쓰던 핸드폰을 이게 구석에서 막 꺼내가지고 그거 가지고 제가 혹시 몰라서 항상 예비용으로 갖고 다니는 옛날 폰이 있어요. 그걸 꺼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엉망진창이 된 거죠. 이게 인코딩을 하면서 이게 내보낼 때도 이 영상 화질도 안 맞고 또 그 높은 화질로 계속해서 이게 와이파이도 잘 안 터지는데 안 잡혀요, 이게. 그 상태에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이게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. 이게 다 깨지고 화면 다 깨지고 화질 안 좋고 렉 걸리고 말도 안 되고 아무튼 그래서 그때 올린 영상들을 어 제가 다시 한번 올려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편집을 해서 올리려고 해요. 뭐 내용은 같겠지만 훨씬 더 보기 편할 것이다. 그리고 새로 보실 분들도 있으니까 같은 영상이라 지겨울 수 있겠지만 북유럽, 서유럽 편만 해가지고 지금 영상 올린 게 얼마 없거든요. 한 스무 개 되나? 스무 개 중에서 최근에 올린 거는 제가 핸드폰을 바꾸고 나서 새로 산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또 정상적으로 돌아가잖아요. 지금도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그 전에 찍었던 것들만 한 열 개 정도 될 거예요. 그것만 따로 다시 찍어서 올리려고 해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채널을 좀 조정을 해보려고 합니다.